세 실수 ABC에 대하여 3차 다항식 px 이렇게 주어지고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X에 대한 3차 방정식 px는 0은 한 실근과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고 그랬죠. 자, 한 실근을 알파라 합시다. 서로 다른 두 허근을 베타하고 감마라 합시다. 서로 다른 두 허근의 곱은 5. 그럼 베타 곱하기 R은 5란 뜻이죠. X에 대한 3차 방정식은 한근 0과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고, 그죠? 서로 다른 두 허근의 합은 2다 이러죠. 자, 이 3x-1 같은 경우에는 이 알파가 되면 0 되겠죠. 그죠? 이 부분이 알파가 되면 지금 여기서 p알파는 0이란 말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3x-1은 알파가 되면 되겠죠. 같은 이유로 p 베타는 0, p 감마는 0이니까 3x-1은 베타, 3x-1은 감마가 되면 되겠죠. 3x는 알파 더하기 1, x는 3분의 알파 더하기 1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x는 3분의 베타 더하기 1, x는 3분의 감마 더하기 1 이렇게 다 구할 수 있어요. 자, 한근 0이랬잖아요. 그죠? 여기서 실근은 여기에 해당되잖아. 역시 0 되면 되네. 그러므로 여기에서 알파는 마이너스 1이 됩니다. 알파는 마이너스 1이 되니까 px 이렇게 할 때 3차죠? 그러면은 x 플러스 1, 1이 될 거 아니야. 이거 한근 마이너스 1을 가져야 되니까. 그죠? 그 다음 여기는 틀림없이 x제곱으로 시작할 거고, 그럼 요 두 개 있죠? 보이죠? 서로 다른 두 허근의 합은 1에서, 자, 그러면 3분의 베타 더하기 1 더하기 3분의 감마 더하기 1을 하게 되면은 2가 되죠. 그럼 3분의 베타 더하기 감마 더하기 2는 2가 되고, 1 곱하면 6, 그럼 베타 더하기 감마는 4가 됩니다. 그러면은 두 근의 곱, 두 근의 합이 완성됐죠. 자, 허근 부분, 그러니까 허근이 나오는 부분, x제곱 두 근의 합이 4니까 마이너스 4x 플러스 5 이렇게 되죠. 이런 식으로 돼야 됩니다. 자, 그럼 이제 전개를 합시다.
X 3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5x 이렇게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5는 x 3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5가 됩니다. 자, 그럼 a 계수 비교하면 되겠죠. A는 마이너스 3, b는 1 되고 c는 5가 되죠. 거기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구하는 거니까 a 마이너스 3 더하기 b 1 더하기 c는 5 이렇게 되죠. 그러면은 6, 3, 3이 됩니다. 1번이 됩니다.